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같이 전도여행을 하시던 중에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과 한자리에 앉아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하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여쭈어 봤습니다. 시험 문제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문제지만은 이 문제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하나씩 주님께 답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제자들은 더러는 엘리야 선지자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 선지자 정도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어떤 제자들은 예수님이 여러 선지자들 중에 한 분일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고 그들이 답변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그 답변을 들으시고 제자들은 그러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하고 궁금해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또 묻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 묻습니다. 너는 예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대해서 교육한 세 가지 교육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교육은 누가복음 오 장에서 일 절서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그 일행들이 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를 빌려서 많은 군중이 모인 앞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베드로에게 그 배를 끌고 가서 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지만은 고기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말씀에 의해서 그물을 내려보겠다고 하고 그 친구들과 더불어 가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배를 끌고 돌아와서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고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처음인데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교육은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이런 기적을 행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야, 저 예수가 우리가 그처럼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유대의 왕으로 추대하려고 예수님을 왕이 되라고 이렇게 그들은 예수님께 소원을 했습니다. 그때 이 많은 사람들은 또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일 것이라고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세 번째 교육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지난주에 큰 배를 타고 가다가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새벽녘입니다. 바다 위로 어떤 분이 걸어오시는 걸 보고 유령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이 무서워할 때 예수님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배에 오르자 그처럼 심하게 일어나던 풍랑이 멎어지고 잔잔해졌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엎드려 크게 절을 하며 이렇게 그들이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나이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이렇게 알아봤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세 번이나 암암리로 교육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나이다 하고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고백을 들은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바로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고 베드로를 칭찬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예수를 누구라고 고백하느냐 하는 것이 신앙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고백이 있어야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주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할 줄 알아야 구원을 받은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 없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했기에 그는 예수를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하고 말씀해 줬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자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는 이제 큰 상급을 하늘로부터 받게 됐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한 후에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말씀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 말씀을 왜 제자들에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일이 이루기, 이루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이 일을 이루면 이 일이 일어났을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또는 장로들과 서기관들한테 붙잡혀서 십자가 지게 된다고 하는 것을 세 번이나 교육을 했습니다. 그런 교육을 받은 제자들이 막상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지실 때는 다 그것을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 그만 예수님을 버리고 멀리 피해 도망갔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 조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항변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류했다는 말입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런 일이 예수님이 어떻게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장로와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붙잡혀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걸 안다면 예수님이 거길 왜 올라가십니까? 안 가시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만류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베드로의 말은 우리가 들을 때 주님께 정말로 충성해서 우러나오는 충직한 말이라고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면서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거나 무슨 일이 좀 잘 풀리거나 잘 되면 마음에 교만이 싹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보다도 내 일을 먼저 생각하고 내 안위를 먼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나한테 하나님 일과 사탄의 계획이 뭔지 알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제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에게 교훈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내가 못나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아서 나한테 이런 고난과 시련과 이런 아픔이 온단 말입니까? 우리는 이렇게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과정을 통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질 줄 아는 이런 멋진 성도, 또 나는 예수는 나의 구주요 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하는 이런 고백을 할 줄 아는 멋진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